안녕하세요. 부자대감입니다. 호랑이띠 여러분 기다리셨죠? 지금부터 2024년 11월 호랑이띠 운세를 풀어드릴 건데요. 이달 여러분의 운세 꽤나 스펙타클합니다. 예상치 못한 변수가 팍팍 드라마처럼 펼쳐질 예정인데요. 잘 풀면 승승장구, 하지만 방심하면 좌충우돌. 그러니 이번 운세 영상 놓치면 안 되겠죠? 여러분이 한 달을 제대로 대비할 수 있도록 팁을 꽉꽉 담아놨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호랑이띠 전체 운세. 2024년 호랑이띠 여러분의 한 해는 롤러코스터급으로 기복이 심합니다. 뜨겁게 불타는 호랑이의 기운이 차가운 물과 맞붙으며 불편한 에너지 충돌이 생기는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바로 움직이려고 할수록 진흙 속에 빠져버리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마치 액션 영화에서 주인공이 수렁에 빠져 몸부림치는 장면 있죠? 그게 바로 여러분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이 어려운 시기를 잘 넘기면 추절의 기운이 들어오는 9월부터는 반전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긴장 풀지 말고 준비하세요. 곧 여러분의 반격이 시작될 테니까요. 11월의 핵심 키워드. 11월 호랑이띠 여러분에게 중요한 건 외부로 확장하는 것보다는 내실을 다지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이 시기에는 큰 그림은 일단 잠시 내려놓고 지금 당장 내 삶의 기초부터 다시 다져라 라는 거죠. 사업이든 공부든 지금 외부에서 큰 성과를 기대하기보다는 집안 살림부터 제대로 챙기는 게 더 유리합니다. 만약 여태까지 밀린 일이 있다면 이때 싹 정리해보세요. 내실을 다지고 차분하게 준비하는 만큼 앞으로의 길이 훨씬 단단해질 거예요. 지금은 레이스를 준비하는 타이밍입니다. 방심하면 넘어지기 딱 좋으니 꼼꼼하게 준비하는 자세가 중요하겠죠. 대인관계. 자, 이번 달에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특히 신경을 써야 합니다. 호랑이띠 여러분 아시죠? 경쟁이 치열할수록 뒤에서 잡아끄는 손들이 늘어나기 마련입니다. 이 시기에는 무리한 욕심이나 쓸데없는 의욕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겸손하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게 필요합니다. 특히 재물 문제나 인간관계에서 괜히 욕심내다가 큰 손실을 볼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이번 달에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차분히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괜히 나섰다가 왜 저렇게 나서 하는 구설에 오를 수도 있으니까요. 한마디로 살살 가자 가 이번 달의 좌우명이네요. 11월의 귀인과 특별한 인연을 만나는 시기. 하지만 기대할 만한 소식도 있어요. 11월에는 여러분을 편안하게 해줄 귀인이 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말 그대로 숨통이 트이는 인연이 될 수 있어요. 이 사람은 여러분을 잘 이해해주고 배려심이 많아 피로가 쌓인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존재가 될 텐데요. 하지만 조심해야 할 게 하나 있어요. 너무 마음이 빨리 끌려버리는 일명 금사빠 경향이 있을 수 있다는 것. 한눈에 반할 만한 인연일지라도 천천히 다가가고 신중하게 마음을 열어보세요. 주변에 시기와 질투가 있을 수 있으니 너무 드러내지 않고 은근하게 발전시키는 게 좋습니다.
1998년생 무인생 27세. 1998년생 호랑이띠 여러분, 이번 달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너무 나서면 시기와 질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에 따라 성패가 갈릴 수 있으니 팀워크에 신경을 써야 해요. 같이 가는 게 혼자 가는 것보다 빠르다는 말이 딱 들어맞는 시기입니다. 지나친 자신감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니 신중하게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움직이세요. 1986년생 병인생 39세. 1986년생 호랑이띠 분들, 이번 달에는 친구 따라 강남 가는 일이 자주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꽃이 겨울까지 피어있지는 않다는 점 기억하세요. 열정이 앞서는 건 좋지만 지금은 너무 급하게 움직일 때가 아닙니다. 불필요한 갈등이나 충돌은 피하고 차분하게 자신만의 길을 걸어보세요. 내면의 성장을 통해 안정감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혹시 큰 유혹이 다가와도 나중을 위해 지금은 힘내 라고 마음을 다잡으세요. 1974년생 갑인생 51세. 1974년생 호랑이띠 여러분, 이번 달에는 리더십과 책임감이 강조됩니다. 회사나 가정에서 여러분의 역할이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치열한 경쟁과 갈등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 감정적 대응은 피하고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해요. 리더십을 발휘하되 감정을 잘 조절하면서 상황을 유리하게 이끌어가 보세요. 중요한 것은 계획적인 관리와 신중한 접근입니다. 한마디로 리더십 있게, 그러나 차분하게가 이번 달의 핵심입니다. 1962년생 임인생 63세. 1962년생 호랑이띠 분들은 이번 달에 갑작스러운 변덕스러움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제2의 사춘기 같은 충동이 생길 수 있으니 절제하는 게 필요해요. 하지만 이런 에너지를 창의적인 일에 쏟는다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관리도 중요한 시기니 가벼운 운동을 시작해보는 것도 좋겠네요. 주변 환경을 잘 활용하면 안정감을 찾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변화보다는 현재의 안정 속에서 창의력을 발휘해보세요. 1950년생 경인생 75세. 1950년생 호랑이띠 여러분, 이번 달은 재정적 안정이 무엇보다 중요한 시기입니다. 조용히 차분하게 나아가는 게 성공의 비결입니다. 자손들의 사회적 성취가 많아지는 달이니 뒤에서 조용히 응원해주며 지켜봐주세요. 동랑치고 가재 잡는 일들로 바쁠 수도 있지만 그만큼 자랑스러운 순간들이 많을 겁니다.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간다는 마음으로 천천히 상황을 지켜보며 차분하게 보내세요. 자, 이렇게 2024년 11월 호랑이띠 운세를 알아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나서지 않고 차분하게, 그러나 중요한 순간에는 확실하게 가 이번 달의 키워드네요. 여러분의 한 달이 더욱 풍성하고 뜻깊게 채워지기를 바라며 저희 부자대감 채널에서 여러분의 운세를 늘 함께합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힘 좀 팍팍 주세요. 다음에도 더 흥미진진한 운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